안녕하세요. 오늘 저희가 함께 좀 깊이 파고들 자료들은요. 요즘 정말 관심 뜨겁죠? 바로 테슬라 주가입니다. 이 관련 분석 보고서들을 좀 가져와 봤는데요. 특히 최근에 보니까 사 주 연속 상승세를 보이면서 어, 상당히 주목받고 있더라고요.
네, 맞아요. 오월 십육 일 기준으로 보면 주당 한 삼백오십 달러 선, 거기까지 거의 갔었죠?
와, 그 주에만 십육에서 십칠 퍼센트 올랐다고 하니까 이게 정말 대단한 기세인데요.
그렇죠. 그래서 오늘은 이 자료들 보면서 대체 왜 이렇게 오르는 건지, 그리고 뭐 앞으로 전망은 어떤지 이런 것들 좀 자세히 짚어보려고 합니다.
좋습니다. 그럼 일단 최근 주가 흐름부터 좀 빠르게 볼까요? 방금 말씀드린 대로 사 주 연속 올랐고 특히 그 오월 셋째 주 상승세가 진짜 무서웠어요. 오월 십육 일 종가가 삼백사십구 점 구팔 달러, 거의 삼백오십 달러죠. 그리고 이게 사월 이십이 일에 일 분기 실적 발표한 이후로 보면 거의 사십 퍼센트 가까이 오른 수치더라고요.
오, 상당히 많이 올랐네요. 단기간에요.
네, 여기서 또 기술적으로 좀 봐야 할 부분이 오월 구 일에 이백 일 이동평균선을 넘어섰다는 점이에요.
아, 그 장기 추세선 말씀이시죠?
네, 맞습니다. 이게 보통 주가의 장기적인 추세를 보여주는 지표인데 이걸 돌파했다는 건 음, 장기 상승 가능성에 대한 어떤 신호다. 이렇게 보는 분석가들이 많더라고요.
그렇죠. 중요한 기술적 시그널로 해석될 수 있겠네요.
물론 뭐 아직 연초랑 비교하면 한 십삼 퍼센트 정도 낮은 수준이긴 합니다만 그래도 회복세가 뚜렷하다는 거죠.
네, 바닥은 좀 다지고 올라오는 모양새라고 볼 수도 있겠고요.
자, 그럼 도대체 뭐가 이렇게 주가를 끌어올렸을까요? 자료들을 좀 종합해 보니까 몇 가지 요인이 좀 복합적으로 작용한 것 같아요. 우선 제일 큰 이슈 중 하나는 역시 그거죠. 일론 머스크 씨이오의 보상안 문제.
네, 그게 또 불거졌죠?
이천십팔 년에 승인됐던 그 엄청난 규모의 보상안 있잖아요. 그게 법원에서 제동이 딱 걸리니까 이사회가 다시 새로운 안을 논의하기 시작했다, 뭐 특별위원회까지 꾸렸다, 이런 소식이 있었어요.
바로 그 지점인데요. 이사회가 새 보상안 논의에 들어갔다는 것 자체가 어, 시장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신호로 받아들여진 거죠.
아, 논의 시작 자체가요?
네. 분석가들은 이걸 약간 아, 머스크 리더십이 여전히 건재하구나. 그리고 그가 앞으로 구상하는 여러 미래 전략들 이런 것들이 좀 차질 없이 가겠구나 하는 그런 뭐랄까 안심, 안심 시그널로 해석하는 경향이 좀 있어요.
하긴 뭐 머스크라는 인물이 테슬라에서 워낙 상징적이니까요.
그렇죠. 그의 거취가 회사 방향성에 미치는 영향이 크다고 보는 거죠.
그리고 또 하나의 정말 큰 기대감, 바로 사이버캡이죠. 로보택시 계획.
아, 로보택시. 네.
완전 자율주행 전기차인데 이게 유월에 출시될 예정이라는 소식이 딱 나오면서 투자자들 사이에서는 뭐 난리가 난 거죠. 테슬라의 다음 성장 동력이다 이러면서요.
네, 그 기대감이 정말 엄청납니다. 이게 테슬라의 미래 가치를 설명할 때 진짜 빼놓을 수 없는 서사인 것 같아요.
여기에 또 중저가 모델 출시 계획이라든지 오스틴에서 로보택시 서비스를 유월 말까지 시작할 거다 이런 머스크의 언급도 막 기대감을 더 부추겼고요.
네, 맞습니다.
그런데 좀 재미있는 점은 이 로보택시 계획에 대해서 약간 현실 점검이 필요하다, 이런 목소리도 나온다는 거예요.
아, 너무 기대만 앞서간다.
그렇죠. 기대는 정말 최고조인데 이게 실제로 구현되는 과정에서의 어려움이라던가 또 시장이 이걸 어떻게 받아들일지 이런 불확실성도 분명히 있다는 거죠.
음, 하긴 뭐 자율주행이라는 게 아직은 갈 길이 머니까요.
네, 이런 기대와 우려가 지금 막 줄다리기를 하면서 현재 주가에 반영되고 있다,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
외부적인 요인들도 좀 있었죠. 그 미중 관세 문제. 이게 잠시 휴전하기로 하면서 기술주 전반적으로 좀 숨통이 트였잖아요.
네, 그것도 긍정적으로 작용했죠. 그리고 머스크가 중동 가서 사우디아라비아로부터 스타링크 사용 허가 받은 거, 이것도 나름 호재였고요.
아, 스타링크요? 위성 인터넷 서비스.
네, 전반적으로 좀 무역 협상 관련해서 낙관론이 퍼지면서 투자 심리가 개선된 측면도 무시 못하고요.
그 외에 뭐 머스크가 이제 좀 회사 경영에 더 집중할 거다 이런 기대감이나 그 치폴레 씨이오를 이사로 영입했다는 소식도 있었죠.
네, 그런 것들도 작지만 긍정적인 요인들로 꼽히고 있습니다.
자, 그런데 이렇게 좋은 얘기만 있는 건 아닐 텐데요. 분명히 좀 조심해야 할 위험 요인들도 있겠죠.
당연히 있습니다. 동전의 양면처럼요. 어, 가장 근본적인 걸 먼저 꼽자면 역시 실적이죠.
실적. 아,
네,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판매량이랑 순이익이 작년 같은 기간보다 줄었어요. 이건 뭐 팩트니까요. 무시할 수 없는 현실입니다.
판매량이 줄었다는 거 좀 큰데요.
그렇죠. 그리고 또 다른 변수는 머스크 개인과 관련된 약간 정치적인 리스크예요.
정치적 리스크요?
네. 뭐 예를 들어 테슬라 takedown 이런 식의 반 테슬라 움직임 같은 게 머스크의 어떤 활동이나 발언과 맞물려서 확산될 가능성. 이게 브랜드 이미지나 판매에 직접 타격을 줄 수 있다는 우려가 좀 나옵니다.
아, 그런 움직임도 있군요.
마지막으로는 이제 실행의 문제입니다. 실행 리스크. 그 새로운 보상안이 과연 실제로 통과될 수 있을지 이것도 아직 미지수고요.
그렇죠. 이사회에서 논의한다고 바로 되는 건 아니니까.
그리고 로보택시. 이게 정말 계획대로 성공적으로 딱 출시돼서 시장에서 환영받을 수 있을까? 이것도 사실 아직 아무도 장담은 못하죠.
그렇군요. 이렇게 보니까 정말 엄청난 기대감하고 또 만만치 않은 위험 요인들이 막 섞여 있는 상황이네요.
네, 맞습니다. 아주 팽팽하게 맞서고 있는 형국이죠.
그럼 제일 궁금한 건데요. 이 자료들 속 분석가들은 앞으로 주가 전망, 이걸 어떻게 보고 있나요? 의견이 좀 갈릴 것 같은데요.
네, 그야말로 전망이 엇갈립니다. 일부 분석가들은 말씀드린 로보택시 같은 미래가치, 여기에 아주 강하게 베팅을 해서 연말까지 주가가 오백 달러까지 갈 수도 있다, 이렇게 보고 있어요.
오백 달러요? 지금보다 거의 사십 퍼센트 이상 높은 건데요?
네, 상당히 공격적인 전망이죠.
반면에 아까 말씀드린 정치적 리스크나 또 판매량 감소 같은 현실적인 문제들, 여기에 좀 더 무게를 두면서 목표 주가를 오히려 낮추는 그런 신중론자들도 상당수입니다.
아, 의견이 정말 갈리는군요.
네, 결국 지금 주가는 굉장히 강한 상승 동력을 보여주고는 있지만 그 배경에는 미래에 대한 어떤 희망과 현실적인 우려가 정말 팽팽하게 맞서고 있다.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고요. 특히 앞으로 나올 로보택시의 실제 모습이나 성과, 그리고 머스크 보상안의 최종 결과, 이 두 가지가 앞으로 주가 방향을 결정지을 가장 중요한 변수가 될 거다. 이게 분석가들의 공통적인 시각 중 하나입니다.
그렇군요. 그러니까 현재로서는 좀 신중하게 지켜볼 필요가 있다는 거네요.
네, 맞습니다. 섣부른 판단보다는 관찰이 중요한 시점인 것 같습니다.
네, 오늘 이렇게 쭉 살펴봤는데요. 테슬라 주가가 최근에 미래에 대한 강력한 기대감을 진짜 연료 삼아서 급등한 건 맞지만 그 뒤에는 실적 둔화라던가 여러 리스크 같은 현실적인 숙제들도 안고 있다. 이런 점을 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
네, 균형 잡힌 시각이 중요하겠죠?
결국 여러분께서도 지금의 이 상승 흐름이 계속 갈 수 있을지는 앞으로 나올 그 보상안 내용이 어떤지, 또 로보택시가 정말 세상을 놀라게 할 만한 모습으로 나올지, 그리고 좀 더 넓게 봐서는 거시경제 상황 전반이 어떻게 흘러갈지, 이런 여러 변수들을 함께 고려하시면서 흐름을 좀 따라가시는 게 좋겠습니다.
네, 마지막으로 뭐랄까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면서 마무리하면 어떨까 싶은데요.
네, 어떤 질문일까요?
만약에 테슬라의 로보택시 사업이 정말로 크게 성공한다면 이게 단순히 그냥 한 회사의 주가 상승, 이걸 넘어서서 우리 사회의 이동 방식, 더 나아가서는 도시의 모습까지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요?
와, 정말 스케일이 큰 질문인데요.
반대로 만약에 기대에 못 미친다면 우리는 이 자율주행 기술의 미래에 대해서 어떤 좀 더 근본적인 질문을 다시 던져야 할까요?
아, 생각할 거리가 많네요.
네, 이 질문에 대해서 한번 스스로 답을 찾아보시는 것도 꽤 흥미로운 과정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